안녕하세요. 하나금융경영연구소 김동한 수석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천십팔 년 자동차 산업 동향과 전망, 그리고 현대기아차의 시장 다변화 동향에 대한 내용입니다. 올해 일월에서 시월 국내 국산차 판매는 백이십팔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올해 상반기 내수 판매는 가계부채 부담, 가중에 따른 소비 위축 효과 등으로 저조했습니다. 다만 삼 분기 이후 기저효과 등으로 판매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월에서 시월 수출은 이백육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는데, 이는 친환경차, 소형 에스유브이 등의 수출 호조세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동기간 생산은 삼백사십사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자동차 산업은 L자형 부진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자동차 생산은 지난 이 년간의 마이너스 성장에서 벗어나 이천십팔 년에는 제한적이나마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국과 중국 등 지투의 신차 수요 약화, 경쟁 심화로 판매 부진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익의 경우 이천십칠 년 통상임금 패소에 따른 일회성 비용 등 기저효과로 인해 반등하겠지만 큰 폭의 개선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기아차는 중국 시장에 대한 매출 의존도를 줄여나가기 위해 인도와 러시아 시장에서 양호한 성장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아세안 시장 공략까지 더해 다변화를 모색 중입니다. 우선 현대차 그룹은 성장 잠재력이 높은 인도 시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인도 시장 공략을 위해 이천이십 년까지 오백억 루피를 투자하여 여덟 개의 현지 전략형 신차 개발을 통해 일 위 마루티 스즈키를 따라잡는 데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기아차는 인도에 십일억 달러를 투자하여 연산 삼십만 대 규모의 완성차 공장을 건설할 계획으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가동을 할 예정입니다. 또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지로 투자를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연 육 퍼센트대 경제성장과 소득 증가로 이동수단이 이륜차에서 자동차로 빠르게 변화 중이고, 이천십오 년 아세안 경제 공동체의 출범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베트남 생산 자동차의 아세안 국가 수출 시 무관세 혜택이 됩니다. 그에 따라 현대차는 베트남 중부 꽝남성의 현지 자동차 업체 타코와 각각 사백오십억 원씩 부담하여 상용차 조립 공장을 증설 중이고, 이번 공장 건설을 통해 기존 위탁 판매 시스템에서 오십 대 오십 합작 투자 체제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소형 승용 그랜드 아이텐 연산 규모를 향후 이십사만 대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에도 투자 중입니다. 올해 팔월 현대차는 이천십팔 년 하반기경 오십 대 오십의 조인트 벤처 방식으로 인도네시아 상용차 생산 공장을 설립하여 본격적으로 판매 확대에 나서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상용차 공장을 짓게 되면 중국, 터키에 이어 세 번째 해외 상용차 공장이 될 전망입니다. 올해 유월 파키스탄 정부는 최근 세 곳에 대해 공장 설립을 허가하였는데 현대차의 현지 파트너 니샤트 그룹과 기아차의 합작회사 기아럭키 모터스 등이며 투자액은 각각 일 점 구억 달러, 일 점 육사억 달러입니다. 감사합니다.